대한민국 청소년의 회 뉴스 이창근 인턴 기자, 이승기와 이다인의 사랑이 화제인 가운데 이승기의 열애 인정이 화제다. 이승기는 지난 7일 자신의 인스타그램을 통해 4월 7일에 이다인과 결혼할 것이라 밝혔다. 해당 소식에 대해 누리꾼은 다른 거 없고 그냥 두 분만 믿고 끝까지 가세요. 승기형이 어떤 분이랑 결혼할까 기대를 했는데 두 분 정말 잘 어울리세요. 축하합니다 등의 응원을 보냈다. 또한 두 분 행복하세요. 우리 오빠를 맡겼어. 그를 슬프게 하지 마 등의 반응도 일었다. 이승기와 열애 중인 이다인은 지난 2014년 드라마 20살로 데뷔한 배우다. 또한 닥터 프리즈너 이리와 안아줘 등에서의 열연으로 시청자들에게 큰 호평을 받기도 했다. 한편 이다인의 집안과 가족에 대한 누리꾼의 반응이 현재 화제를 모으고 있다. 이번 기사에서는 관련 이슈들을 설명해 보겠다. 1. 이승기 연인 이다인 경제사범 집안이다. 네티즌 사이에서 부정적 여론일다. 이승기와 결혼 발표를 한 이다인이 화제인 가운데 이다인의 집안에 대한 부정적 여론이 일고 있다. 이다인의 아버지이자 견미리의 남편 이현호사는 지난 2018년 자본시장과 금융투자법에 관한 법률 위반 혐의로 기소된 바 있다. 이다인의 집안에 대한 누리꾼의 반응은 대조적이다. 몇몇 누리꾼은 엄청난 주식 사기였음 지금이라도 고통받고 있는 피해자들한테 사과하시고 이승기도 모르진 않았을 텐데 등의 반응을 보였다. 반면 악플은 신경 쓰지 마세요. 가치관이 맞으니 만나는 거 부모의 죄를 자식에게까지 가면 안 돼 등의 여론도 조성됐다. 2. 이승기의 신부 이다인 집안은 명배우 집안? 이다인의 언니 이유비 재조명되다. 이다인의 언니도 명배우란 사실이 누리꾼 사이에서 재조명되고 있다. 배우 이다인의 언니는 톡톡 튀는 매력으로 유명한 이유비다. 이유비는 90년생 배우로 2011년 뱀파이어 아이돌을 통해 데뷔했다. 이유비는 해당 작품 이후로도 꾸준히 연기 활동을 해왔다. 이유비의 대표작으로는 영화 스물 드라마 밤을 걷는 선비 펜트하우스 국가의 서 등이 있다. 또 지난 2021년 제16회 아시아 모델 어워즈 인기상을 수상하기도 했다. 이유비는 지난 2022년 유미의 세포들 시리즈에서 주연 루비 역을 맡아 큰 사랑을 받기도 했다.
루비는 주인공 유미의 직장 후배로 각종 연애 기술의 달인인 인물이다. 루비는 주인공 유미와 차별된 매력을 보여줬다. 이유비는 해당 배역을 통해 특유의 귀여움을 제대로 뽐냈다. 해당 연기에 대해 누리꾼은 루비 진짜 캐스팅 잘 됐다. 그냥 사랑스러운 킹 받지만 귀여운 느낌 그대로야. 캐스팅 쩐다. 진짜 여자가 봐도 사랑스러워. 루비 찰떡이나 너무 귀여움 등의 반응을 보였다. 또한 이유비 이뻐 루비 너무 귀엽네 루비 찰떡이다 귀엽다 귀여워 등의 여론도 조성됐다.